존나 창피해요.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네.
그때 커졌나요?
<laughs> 근데 저는 티가 잘 안 나서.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어서 오시고요.
전체적으로 좀 연애에 관련된 토크랑 그 다음에 좀 티키타카 좀 그런 걸로 잘 준비해봤거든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혹시 연애 경력이 어떻게 되는지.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저도 이거 섭외됐을 때 제가 왜 섭외됐는지 <laughs> 최근은 거의 이제 연애를 제대로 한 적이 없는데, 그치만 이제 과거의 기억들로 메모리를 잘 떠올리면서 그때 그 시점으로 딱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예. 예. 아, 근데 연애 경력은 몇 번이죠?
저 뭐 그것도 포함인가요? 불 같은 사랑?
<laughs>
<laughs> 아, 그러면 혹시 연애 경험이
저는 약간 뭐 어떤 식으로 얘기해드릴까요? 뭐 공식 아니면 비공식.
예? <laughs> 비공식이 없지 않나요?
<laughs> 아니, 저도 사람인데.
맞다. 사람들이 그러긴 하더라.
뭐라고요?
지금 비공식 중이다.
<laughs> 그리고 또 이런 거 토크에 제가 볼 땐 전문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서.
아, 그렇죠. 또,
아이고, 안녕하세요.
야! 요!
어떻게 보면 연애 전문가로서 오늘.
네?
야!
아니, 경민이가 그렇게 말했어요.
연애 전문가 아닌가요?
아니죠.
아, <laughs> 연애 전문가 아니고.
목소리예요.
<laughs> 그러면 이제 한 명씩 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좋아요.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오, 반갑습니다.
경력 좀 한번, 연애 경험이나 이런 거 좀 빠꼼한 거, 예.
아, 경력 제가 말씀드릴게요. 하유야 왕따 시킨 거.
<laughs>
<laughs> 아, 시작부터.
<laughs>
다행히 그 왕따 사건은
예.
네.
잘 합의하에 끝난 게
예.
네.
제가 요야랑 통화를 했어요.
예.
네.
야, 우리 집 둘이 장난친 거다.
<laughs>
야, 우리 친구끼리 둘이 장난친 거다. 이렇게 해서 제가 합의를 잘 이끌어내서 네, 잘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야,
좋습니다.
설명했습니다.
좋습니다. 야.
네. 잘 해결.
아, 혹시 오늘 그 마녀사냥 컨텐츠를 이제 참여하게 되는데 혹시 이런 거에 좀 약간 자신 있는 편인가요?
네. 아, 저는 아무래도 이 세상 마지막 남은 사랑꾼으로서
야.
오, 라스트 사랑꾼.
사랑 사랑 누가 했나 시아가일지의 저자 또 연애 칼럼니스트 루시아로 오늘 참가를 했기 때문에
<laughs>
아.
아, 여기 아까 전에 들어보니까 무슨 연애 고수 이런 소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네.
아, 역시 퇴물.
<laughs> 아, 근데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약간 궁금한 게 옛날 맥킴 형은 좀 우결각도 많고 좀 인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 약간 좀 식을 그런 이유가 뭔가요?
<laughs> 이렇게 네. 네.
예.
이유는 딸이수가 떨어졌기 때문이에요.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아니, 그럼 시아 씨는 그러면 이게 오늘 좀 그린라이트 이런 것도 있는데 약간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 있는지 없는지 바로 알 수 있나요?
네. 저 같은 고수는요,
예.
네.
공기의 흐름만 봐도 바로 파악하죠.
오.
아,
오, 오.
아니, 그러니까 오메킴은 그럼 당신한테 느끼는 감정이 어떤 것 같아요?
나는 어떤 것 같은데.
오메킴은 나한테 마음이 있었다.
<laughs>
근데 <laughs> 한 가지 얘기를 하자면 오메킴이 영화를 보자고 한 적이 있어요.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laughs> 네네.
아, 진짜!
야, 이거 너무 꿀잼이다. 이거 꼭 봐야 된다 해서 갔어요.
어.
베드신으로 시작하더라고요.
와!
그 뭐 보러 간자 한 적은 있어. 근데 네가 먼저 말했잖아. 그때 보러 가자 했잖아.
오.
전혀, 전혀. 오빠가 먼저, 자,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오빠가 먼저 보러 가자 했고 제가 친구 데리고 나갔어요.
아니야, 너가 잘못 알고 있어.
<laughs>
이야기나 경험 같은 게 엄청 많기 때문에 이런 거에 또 자신 있다.
네네. 아, 그럼요. 네, 오늘 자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홍콩 영화 찍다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혹시 그러면 연애 경험이나 혹시 이런 거에 좀 약간 어필 가능한가요?
아하. 근데 일단 저는 이제 옆에 이제 여기 방송으로 연애하는 사람이라 <laughs> 게임으로 연애하는 사람.
예.
게임에서
<laughs>
네네네.
연애. 저는 근데 이제 리얼 맨, 진짜 리얼에서 연애하는 사람이거든요.
알겠어. 오늘 그럼 좋은 활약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뒤로 가주시고.
예.
자, 다음 멤버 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아, 어서 오시고요.
안녕하세요.
아, 혹시 러아 씨는 그냥 연애나 뭐 이런 거 좀 혹시 경력 한번 좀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아, 근데 저는 연애 경험이 몇 번 안 돼요.
네.
안
예.
아,
되는데 한 번 만날 때마다 3, 4년.
진득하게.
진짜 길게 길게 약간 만나.
와.
근데 그 말은 방송 중에도 사귀었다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아니, 그럼 좀 눈치가 있는 편이 없는, 근데 누가 봐도 또 눈치가 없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저 인기 아니, 저 눈치 엄청 많아요.
아, 그러니까 자기한테 관심 있는지 없는지 바로 알 수 있어요?
아, 관심 있는지 없는지?
어.
그건 바로 아는 것 같아요.
알 수 있어요.
어?
어?
그럼 나한테 너한테 관심 있는 것 같아, 없는 것 같아?
어.
오빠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어! 근데 러아가 눈치가 없는 것 같긴 해.
왜?
네.
관심 없는 건 아닌데? <laughs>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어.
그러면 경쟁이네.
<laughs>
뭐 연애 크루야 여기? 뭐야?
아니, 러아 씨는 그러면 고백받고 이런 거는 좀 많이 받아봤나요? 솔직히.
아, 저는 근데 관심 있단 말을 많이 들어봤어요. 관심 있다.
진짜?
근데 생각보다 고백은 안 해요, 저한테.
그게 고백이지.
마토 씨가 볼 때 왜 그런 것 같아요?
응.
관심 많을 때 왜 안 접근 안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쁜데, 로아.
아니, 러아 언니가 자기를 좋아할 수 없다고 생각할 것 같아.
아.
아, 뭐, 오르지 못할 나무 그런 느낌?
아, 사람이 일어나는 건 모르는 건데.
막상 그러면 오르려고 하면 그래도 좀 되나요, 그러면?
이거 좀 보고.
<laughs>
아, 와꾸가, 아.
근데 저도 먼저 좋아하는 남자가 생기면 저를 좋아하게 만들어서 사귀는 편이에요.
여.
그냥 은근히 가가지고 오빠 약간 이렇게 하는.
아!
어?
방금 뭐야?
그거야, 진짜 그거야?
네.
저번에 내가 했는데, 내가 했잖아, 저번에.
아, 찐으로
네?
오해해도 돼?
아, 아니요.
아, 근데 좋아한 적 있으세요, 먼저?
<laughs> 저 좋아하는 적 많죠.
오.
남성분을 고백해본 적 있어요, 그러면?
네. 근데 그게 있어요. 연애하는 게 살짝 무서워요. 제가 약간 좀 시작을 하면 좀 진지하게 한번 막 3, 4년 결혼 생각하고 하는 편이다 보니까.
야. 아.
아, 메리까지 바라보고.
어? 아, 그럼 좀 빡센데?
<laughs>
<laughs>
마인드가 대세인데.
포기해야겠다.
<laughs> 자, 로아 씨 뒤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아니.
아, 또 있나요?
아니요.
네.
아니, 이런 말 하는데, 인간 도우미를 제가 불렀습니다.
아, 인간 도우미.
<laughs> 예. 예, 들어와 주세요. 인간 도우미 씨.
예, 저희가 근데 여러분들 아직 이게 원격 컴퓨터 조작을 하면 못하기 때문에 백조가 여기 밑에 들어가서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몇 시간 건넨지 모르는데 응축해서 하자. 1분 만에 하자. 연애 경험 몇 번이세요?
있어요, 이렇게.
알겠습니다.
아, 근데 이런 말 해도 돼요?
바로!
네. 여기 토카우터 발동해 여기 백조 나오니까 그림 그리고 있어요.
네네네.
<laughs> 아이고 게스트 보고 지루한가 봐. 아유, 그림 그리고 있어요 대본에다가.
아, 잠깐만. 심지어 내 그림도 아니야. 집 꼴리는 거 그렸어.
아, 근데 집중 좀 해주세요, 백조 같아.
아.
그래서 이제 사연을 듣고 이거는 누가 봐도 그린라이트다 하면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네. 오.
요.
안녕하세요. 20대 중반 남자입니다. 얼마 전 치질이 심각해져 병원에 갔는데 거기서 치질의 고통이 잊혀질 만한 이쁜 간호사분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분께 바지를 내린 채 새우 자세로 제 은밀한 부위를 보여주고 말았습니다.
소리 키워주세요.
수술 중 그 부위를 지지는 건 그분이 직접 하셨고 저도 모르게 조금 커졌습니다.
예?
근데 마침 그날 저녁 그분이 당직이라서 용기 내어 야식을 제안했고 함께 야식을 먹으면서 자연스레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남친이 없는 걸 확인한 전 번호를 물어보았고 자기는 한 번도 번호를 줘본 적이 없다고 고민하시더라고요. 제가 예의상 주실 거면 안 주셔도 된다고 웃으며 넘기니까 너무 착한 분 같다면서 번호를 주셨습니다. 이거 그린라이트일까요?
아.
이거는 그린라이트죠.
끝났잖아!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커졌을 때 얼마나 커졌냐고.
예. 예.
<laughs> 근데 저는 이 사연 보고 너무 놀란 게 제 경험담의 일치예요.
예. 어?
에?
제가 진짜 프로게이머 시절 치질 수술을 받으러 갔거든요. 근데 진짜 이쁜 간호사분이 있었어.
네.
네.
근데 그분이 직접 관장을 해주셨거든요.
네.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하면 이거 꺼야 되는 게 진짜 수치스러움으로 그 사람 못 봅니다.
네.
그 남자가 제정신이 아닌 이상 그분을 못 만나요.
아, 진짜로?
진짜 존나 창피해요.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네.
그때 커졌나요?
근데 저는 티가 잘 안 나서.
<laughs>
아, 우리 조금 앞으로.
네네.
아, 네, 조금 앞으로.
네.
오케이. 다음 이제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와.
안녕하세요. 20대 후반 여자입니다. 저는 친하게 지내는 직장 오빠가 한 명 있습니다. 그 오빠가 도움이 필요할 때 제가 도와주기도 하고 제가 도움을 받기도 하며 좋은 관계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이사를 가게 되었는데 오빠가 이사 선물로 사줄 게 있다면서 하이마트로 데려갔습니다. 저는 간단한 선풍기나 가습기 정도를 생각했는데 갑자기 냉장고를 선물해 주더라고요. 제가 도움을 주긴 했지만 이 정도 선물을 줄 정도면 이거 그린라이트일까요?
여기까지.
아니, 냉장고
아.
직장 상사가?
근데 아니죠. <laughs> 이거는 그
예.
어떻게 알아요?
여성분과 이제 티티타가도 많이 하고 데이트도 많이 하고 진짜 뭐 방송 <laughs> 일적으로 도움도 많이 받고.
아니 근데 저는 근데 그린라이트가 아닐 수도 있는 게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했잖아요, 사연 속에서. 애초에 사람 자체가 좀 통이 큰 사람?
와, 인정.
야, 근데 통이 커도 냉장고는 아니지.
아, 그래 냉장고가 얼마인 줄 알아요?
아니 냉장고는 근데
아니 근데 미니, 아니 그러니까 냉장고 미니 냉장고일 수도 있죠.
냉장고가 가격이 어느 정도?
450, 450.
냉장고가 450이라고요?
450.
450이요? 이거는 혼수한 거
어,
근데 저는
이건 아니 도움 받았다고 450짜리 사줄 정도면
450 이상의 도움을 받았겠죠? 제가 몰라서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목숨을 건지는 정도의 도움 아니면
맞아.
그 이상의 도움을 받았겠죠?
마음.
알겠습니다.
네.
예, 다음 주제.
안녕하세요. 20대 여자입니다. 얼마 전 혼자 우도 여행을 다녀왔는데 혼자 가기 싫어서 인터넷을 통해 동행할 사람을 찾게 됐죠. 마침 34살 남자분이 같이 간다고 해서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도에 다녀온 후 그분이 숙소를 안 잡았다고 해서 제가 묵고 있던 게스트하우스를 예약해줬고 그날 저녁 술까지 한잔하게 됐죠. 근데 다음날 일이 있다며 급하게 서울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저녁에 연락이 왔는데 남은 휴가가 아까워서 다시 제주도로 내려오겠다고 하는 거예요. 저도 일정이 남아서 같이 여행을 하게 되었는데 밥도 사주고 차 렌트까지 해와서 편하게 돌아다녔습니다. 저녁에 둘 다 방 예약을 안 한 터라 그분이 호텔에 가자고 하더라고요. 침대가 두 개 있는 트윈룸을 잡았고 같이 술만 마시고 피곤하다면서 먼저 자는 겁니다. 아무 일도 없이 밤을 보냈고 다음날 절 데려다주고 서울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스킨십이라곤 머리 쓰다듬고 볼 만지는 게 전부였고 잘 지내라며 서울로 돌아가 버린 이 남자, 그린라이트일까요?
아니, 이거는
끝났잖아! 이거 끝났잖아!
끝났잖아요!
아니.
이거 왜 실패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그 같이 잔다고 했을 때 그때 진도를 뺐었어야 돼.
예, 예, 예.
그날 끝냈어야 돼.
그래.
거기서 이제 흔히 말하는 이 정도 치담치담 이런 걸로는 안 되죠. 거기서는 좀 더 자신을 진솔하게 내려놓고 더 다가갔어.
자리 좀 바꿔주실 분.
<laughs> 아, 설렜다.
아니, 근데 저는 이 사연 여자분이랑 같이 있었던 남자분이 여자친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어?
왜 서울에 갑자기 돌아갔다가 갑자기 다시 제주도로 오고 왜 잠은 결국 뭐 성사되지 않았는, 전 높은 확률로 여자친구가 있다 생각해요.
어머! 어머,
야.
더 나아가서 유부남일 수도 있다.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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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로!
아, 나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저 제주도에 있을 때 바로 내려왔던 남자가 있어요.
연보성?
여기. 그날 와가지고 나랑 같이 하루 종일 밥 먹고 술 먹고
지남지남 했나요?
치담치담 했나요?
주섬주섬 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가셨잖아요.
아니, 호텔을 같이 안 잡았잖아요.
저희가 같이 자면 안 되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랑 다르다 이거죠.
그게 아 맞아.
같이 자면
호텔을 근데 잡았다는 건 이거는 딱 알지.
예.
이게 좀 이렇게 말해도 될까요?
예.
엘리베이터 탈 때부터 속마음으로 짐작갑니다. 이렇게 확인해요, 여성분들. <laughs> 세트 입었나?
아니 근데 봐봐, 여자가 사연을 신청했잖아.
예.
네.
그치.
호텔에서 역사를 치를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이런 사연을 안 보냈어.
그래.
그렇지.
남자가 안 한 거야 이거는.
아.
아니죠. 근데 저는 진짜 여기서 딱 일말의 희미한 가능성이 떠올랐습니다.
예.
그죠?
<laughs> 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어요. 술을 많이 마시면 <laughs> 작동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황급히 지켜주는 핑계를 대면서 그 다음으로 later하게 미룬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모든 남자가 그 작동이 100% 되는 게 아니에요.
맞죠.
네네네네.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아, 근데 여기에서 얘기하면 진짜 이거 나 3시간도 떠들 수 있을 것 같아.
네.
오케이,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만 20대 여성입니다. 작년 여름 저와 친구는 친한 오빠 둘과 제주도 여행을 가게 되었어요. 여행 내내 이성적인 기류는 전혀 없이 모두가 즐거운 여행을 즐기고 있었어요. 그러다 생각보다 여행 일정이 길어지게 되었고 챙겨온 옷이 떨어져 노란색 2개, 검정색 2개의 같은 티셔츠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명의 오빠가 갑자기 저에게 같은 색깔의 티셔츠를 입자고 하는 거예요. 신혼부부와 커플이 많이 오는 여행지라 커플티로 보이는 게 꺼려져서 장난이겠지 하고 이악물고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장난이라고 생각하기엔 분위기가 싸해질 만큼 계속해서 커플티를 강요하는 거예요. 제주도 여행 중 커플티를 강요하는 친한 오빠. 이거 그린라이트인가요?
오, 아무도 안 꼈어요. 그린라이트라고.
전 이거 남자가 마음이 있다고 봅니다.
전 이런 치명적인 공주병이 정신을 못 차렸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나는 나는 싸해진 게 그 남자가 커플티 입자고 징징대서 싸해진 게 아니라 그 남자는 장난으로 커플티 입자 했는데 이 여자가 너무 발짝 염병을 떨어서 싸해진 거야. 근데
뭐야!
발짝 염병?
인정!
그러니까 이거는 이 여자 성격이 존나 딱 봐도 별로야.
그렇지!
진짜.
그렇지! 진짜 말이 통한다.
그래가지고 난 이거 여자 성격의 문제야.
야, 봐봐. 커플티 입었다 했다 안 입었다 분위기가 싸해진다. 말이 안 되잖아, 현실적으로.
그래, 이거는 여자가 무한하게끔 정색을 때리거나.
그렇지,
이 여자 때문에 이 여자는 이 남자가 자기를 좋아해. 아, 뭐야, 이거 진짜 오빠 얘기야?
아니야. 너무 공감이 가서. 너무 공감이 가서. 그림상 뭔가 여자 남녀가 입는 게 낫잖아.
아니, 나 진짜 궁금해. 오빠 얘기야?
아니야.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제는 뭔가요?
꺼줍니다, 꺼줘.
아, 이제
이번에 그린라이트를 꺼줘.
예, 그러면 이제 다음 주제는 여러분들 이제 저희가 사연을 듣고 생각할 필요가 있다 하면 이걸 꺼주는 겁니다.
이게 진짜다.